서울대학교 다상유동 및 유동가시화 연구실에서는 박형민 교수님의 지도하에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실에서 수행 중인 연구들은 크게 6가지의 연구 주제로 구분할 수 있는데 순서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ater entry는 군수산업 및 해양탐사산업에서 주로 응용되는 연구 주제입니다. 입수체가 물에 닿았을 때 발생하는 물리 현상과 입수 후 물속에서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입수체의 형상과 표면 거칠기에 따른 유동 변화를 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가열한 구를 낙하시키면 표면 온도에 따라 cavity bubble의 생성 양상이 바뀌게 됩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shallow seal case에서 약 200도씨일 때 cavity bubble의 부피가 최대 5배까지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상유동 분야입니다. 액적에 대한 연구는 액적 제거를 위해 적정한 바람의 속도를 찾고 효율적인 제거 모델을 찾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시간적, 공간적 가속바람에 의해 이동하는 액적과 액적의 계면 힘을 분석하여 액적을 제어할 수 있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제해양기구에서는 기름 유출 사고 대응을 위해 환경 규제의 일환으로 선박유의 황 함유량이 제한된 기름을 사용하도록 하였는데, 효율적인 기름 오염 방제 기술 개발을 위해 저유황유의 점성, 확산 계수 등의 물리적 특성을 밝혀내는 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스케일의 유동 구조가 상호작용하는 난류 유동 속에 기포가 유입되면 기포 유발 난류와 기존 난류 구조 사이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그 특성이 변하게 됩니다. 난류 기포 유동 이론은 산업 분야에서 전기화학 반응로와 핵융합 반응로 등의 영역에서 주로 운용되는데, 본 연구실에서는 기포류 난류 유동을 discrete wavelet transform을 통해 길이 스케일에 따라 분해하고 이를 통해 기포에 의한 난류 변화 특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버블 체인은 단일 기포에서 기포류 유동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이해하기 위한 연구입니다. 산업 분야에서는 열 교환 시스템이나 버블 커튼, 정화 공조 시스템 등에서 활용되는데, 이 연구는 개별 기포들이 주변의 다른 기포 또는 유체와 상호작용하면서 전체 유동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집중하여 기체 액체 시스템을 이해하고 예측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복잡한 구조의 파이프 내부의 기포류 유동 특성으로 인해 유동의 혼합작용이 활발해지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액체상의 물리량 변화를 관찰하고 분석하여 유동 조건에 따른 혼합 증대 효과를 모델링하는 연구를 수행합니다. 기체와 액체 이상 유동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기포의 계면 형태를 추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존에는 분류 프로세싱이 아날로그 방식이어서 시간이 많이 필요했으나 본 연구는 딥러닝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사람의 변수 튜닝 없이도 다양한 이상유동 이미지에서 기포를 자동으로 그리고 더 정확하게 찾아주는 방법을 개발한 연구입니다. 장수풍뎅이 비행의 공기역학적 특성을 분석하여 초소형 무인 비행체의 공력 생성의 기초 원리를 도출하는 연구입니다. 초고속 카메라를 이용하여 자유비행하는 장수풍뎅이의 몸통과 날개의 궤적을 측정하고 비행 중 날개 주변 유동장을 정량적으로 측정하여 장수풍뎅이의 주요 공력 생성 메커니즘을 확인하고 공력 모델을 도출했습니다. 노즐을 통해 분사되는 제트는 운송체의 추진 혹은 유체 간 혼합, 오염물의 세척에 사용되는 다재다능한 유동 현상인데, 자연 생태계에서의 오징어나 조개는 유연한 노즐을 이용하여 유체 혼합과 추진을 수행합니다. 산업에서 활용되는 노즐은 주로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어 제트의 분사에 관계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유연한 재질의 제트 노즐이 제트 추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기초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기 윤활 시스템과 초소수성 표면을 결합한 표면 항력 저감 연구입니다. 본 연구를 통해 고속 선박의 바닥면 마찰 감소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데, 초소수성 표면 위에 영구적으로 공기층을 유지하고 복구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항력 저감을 위해 공기층의 두께와 양을 제어하는 정량적 방법을 제시하였고 실험을 통해 검증하였으며 유속과 유량별 4가지 방식의 공기층 복구 모델을 발견했습니다. 초소수성 표면 적용을 통한 프로펠러 후류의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 3차원 속도장 측정 기법인 stereoscopic PIV를 활용했으며 초소수성 표면 적용으로 프로펠러의 추력 감소 없이 프로펠러 후류의 난류운동 에너지 감소 및 유동구조 제어가 가능함을 확인한 연구입니다. 초친수성 표면 적용을 통해 cavitation 발생 빈도와 기포 크기 제어 가능 여부를 확인한 연구입니다. 일반적으로 cavitation의 발생을 줄이기 위해 임펠러 형상 자체에 변화를 주는 경우가 많았지만 초친수 처리만으로도 형상 변화 없이 cavitation의 발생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감염병 전파를 줄일 수 있는 환기 시스템에 대한 연구입니다. 감염병 전파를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선별검사실 진료실은 요주의자 방문이 잦은 공간으로서 최고의 성능을 가진 환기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다양한 환기 시스템의 설계에 대해 CFD 시뮬레이션을 실시하여 실내 유동 흐름과 에어로졸 거동 메커니즘을 규명하여 최적의 환기 시스템을 제안합니다.
흡기 배기 밸브를 가진 마스크 기능에 대한 연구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실험적으로 실제 사람의 호흡을 모방한 유동 조건에서 배기 밸브를 가로지르는 이상 유동을 측정하였습니다. 날숨에 해당하는 배기 시에 밸브에서 생성되는 고속 제트로 인해 바깥쪽으로의 입자 확산이 가속화되었고, 배기에서 흡기로 전환하는 순간에 안쪽으로 순간적인 입자 침투를 확인 검증한 연구입니다. 분사된 미세 입자가 직교류 간섭이 있을 때 발생하는 분산 패턴에 대한 연구입니다. 고체 입자를 포함하는 공기 분산은 위로 뿜어져 나오다가 직교류를 만나게 되면 간섭의 반대 방향으로 기울어지며 동시에 와류가 발생됩니다. 제트 분사와 직교류의 속도비에 따른 입자 분산 패턴과 패턴을 변형시키는 vortex pair dynamic의 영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상유동 및 유동가시화 연구실에서는 함께할 대학원 진학 및 포닥, 그리고 인턴 등에 관심 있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